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람쥐가 좋아하는 도토리, 겨울철에 따뜻한 목도리, 동물원의 최고인기 곰돌이 유튜브의 메인 요리, 여러분의 겜돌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어떤 걸 보여드릴 거냐면요, 바로 이 녀석입니다. 데저트 이글입니다. 와우! 데저트 이글! 아, 여러분들 아실 분들은 정말 잘 알고 있는 굉장히 유명한 그 대권총 데저트 이글입니다. 와, 이 겜돌이가 예전에 한번 비비탄총을 딱 한 번 리뷰한 적 있죠. 엠십육 에이원을 한번 리뷰를 했었는데 오랜만에 비비탄총 데저트 이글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아, 이 녀석 굉장히 멋있죠. 이 겜돌이가 어렸을 때도 데저트 이글 요거 비비탄총 하나 사고 싶었는데 너무너무 비싸서요. 하지만 드디어 오늘 구매했네요. <laughs> 참고로 이 제품은 만 이십 세 이상만 사용할 수 있도록 경고가 붙어 있습니다. 만 이십 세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아쉽지만 영상으로 만족해주세요. <laughs> 자, 그럼 지금부터 바로 한번 데저트 이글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해볼까요? 자, 박스 안에는 사용 설명서와 주의사항이 들어있고요. 비비탄, 데저트 이글, 그리고 요상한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데저트 이글의 외형입니다. 와, 진짜 이게 비비탄 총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무게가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좀 무거워요 진짜. 와, 대충만 봐도 굉장히 멋있게 생겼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요 앞에 가늠쇠가 있고, 요 뒤쪽에 가늠좌가 있고, 그 다음에 스코프 레일, 그리고 여기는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이거를 내리면은 방아쇠가 잠기는 거고요. 이걸 위쪽으로 올리면 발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 그리고 방아쇠부터 이렇게 손잡이까지 어, 굉장히 멋있게 생겼습니다. 와, 장전은 어떻게 하느냐? 장전 슬라이스를 딱 이렇게 당겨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발사를 할 수가 있어요. 와우! 우! 우! 자, 그러면 이 굉장히 멋있는 데저트 이글, 아, 데저트 이글 하면은 굉장히 파괴력이 센 권총으로 유명하죠. 아, 그래서 이 비비탄 데저트 이글도 파괴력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강력한 파워를 낼 수 있을지 지금부터 테스트 시작합니다. 여러분, 한눈에 딱 봐도 엄청나게 큰 이 데저트 이글 파괴력 테스트를 어떻게 할 거냐면요, 저기 이제 우리 엠씨 날드께서 <laughs> 에이포 용지 한 장을 이렇게 잡아주고 있어요. 에이포 용지 한 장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뚫리면 두 장 하고, 뚫리면 세 장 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어디까지 뚫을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오우! 오! 여러분 보이세요? 이게 관통은 못했는데 종이를 찢었어요. 와, 엄청나게 강력한데?
자, 두 장도 뚫리면 정말 위대한 총이야. 역시 만 이십 세 미만은 절대 사용하지 말라는 엄청난 총. 자, 쏠게요. 셋, 둘, 하나. 우와, 말도 안 돼. 이거 분명히 두 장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두 장인데 두 장 다 뚫렸어. 이 뒤에까지. 와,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바로 한번 또 세 번째 테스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셋, 둘, 하나. 아따! 아따! 아! 와, 여러분, 여기 첫 번째 장, 두 번째 장, 세 번째 장입니다. 와, 뒤에까지 완벽하게. 와, 대박인데? 여러분들, 에이포 용지 세 장까지 뚫리는 것도 봤고 굉장히 파워가 세다는 건 증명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 데저트 이글로 풍선을 쏘면 굉장히 시원하게 터지지 않을까요? <laughs> 제가 이쪽 벽에다가 풍선을 어, 붙여놨습니다. 어, 저 풍선을 한번 쏴가지고 터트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센 데저트 이글이니까요. 쏩니다. 쓰리, 투, 원! 뭐야, 왜 안 터져? 어, 조금 더 가까이 가볼까요? 너무 멀어서 그런가 본데? 쓰리, 투, 원! 어, 왜 안 터지지? 좀만 더 가까이 가볼까요? 아, 이건 진짜 바로 앞에서 쏘는 거다. 바로 앞에서. 진짜 바로 앞에서 쏘는 거다. 쓰리, 투, 원! 아! 아!